제가 <laughs> 처음에 왔었을 때 진짜 사람 앞에서 말도 잘 못하고 그리고 좀 떨리는 마음으로 항상 뭐 이런 자리에 서게 되면은 거의 말을 못하다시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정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게끔 이것저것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인도해 주셔서 참 이 자리에 세우심에 참으로 감사한 것 같습니다. 저희 오늘 말씀은 저희 시편 100편 1절에서 4절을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5절까지 있는 내용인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고 그 다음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00편 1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제가 이 말씀을 이제 준비했을 때 사실 단락이 조금 적어가지고 아, 그래도 좀 쉽겠지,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사실 성경의 어느 구절이든 쉬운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짧은 내용이지만 그 안에서도 또 많은 묵상이 되는 말씀인데 이 말씀들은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삶이 맞는 삶인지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 아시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한 번 더 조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으로 첫 번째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입니다. 시편 제가 100편 1절에서 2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시편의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하라고? 바로 하나님을, 그 여호와를 섬기며 우리는 나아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말입니다. 우리 사람이란 존재 자체는 그 하나님을 높이기 위해서 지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께로 가 있으라고 이 성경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조금 한 성경 인물을 한 분 찾고 싶은 분이 있는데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그 하나님께 정말 온전한 마음으로 찬양을 드렸던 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쫓기면서도 그의 중심은 어디로 가 있었죠? 바로 하나님께로 가 있었습니다. 자신이 미친 척하면서 있을 때도 그의 마음은 항상 누구를 찬송했나요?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구약 시대의 사람 중에서는 이제 좀 으뜸 중에 으뜸이라고 생각하는 인물은 다윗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정말로 오늘 보고자 하는 인물은 한 분 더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좀 아브라함을 같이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 중 하나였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바로 순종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예배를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할지를 우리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같이 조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22장 1절에서 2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는 누구를? 바로 자기 너가 가장 아끼던 그 아들을 나에게 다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뒤에 3절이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 아브라함의 마음은 누구를 향했죠? 하나님을 향해 있습니다. 가장 하기 힘든 상황에, 이 어려운 상황에 이 아브라함은 자신보다 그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그 하나님이 하자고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불평불만하지 않고 다음날 행동으로 옮깁니다. 저희 이 이야기를 보면서 사실 좀 성결이가 좀 사실 많이 생각이 났었거든요. 왜냐하면 성결이가 또 아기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저희 성결이 부모님도 계시지 않습니까? 문경제님이랑 현애자매님인데, 만약에 현애자매님이랑 문경제님이 하나님께서 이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달라라고 하면은 어떻겠습니까? 쉽게 순종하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근데 사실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말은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중심은 서 있어야 된다고 하지만 막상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가장 좋아하고 귀하게 여긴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아브라함을 보면서 이제 앞에 봤듯이 찬양하는 존재가 되는데 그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 앞에 있는 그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정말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정말 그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상황이 좋든 나쁘든, 다윗 보셨죠? 다윗이 항상 상황이 좋을 때만 찬양을 드렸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항상 자신이 나쁠 때도 찬양을 드렸고 좋을 때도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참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인데 그 예배하는 자는 마음은 바로 그 하나님 앞에 있어야 되는 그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저희 두 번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는 어떠한 존재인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사실 이 내용은 뭐 별로 놀라울 건 없습니다. 당연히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당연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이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 중에 두 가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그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자 하고, 두 번째로는 우리는 하나님에게 어떤 사랑을 받는 존재인지, 어떤 사랑을 받는 백성인지에 대해서 같이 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00편 3절을 다시 한 번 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기르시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바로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뭐죠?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자입니다. 저는 이 말씀이 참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그 하나님 존재가 나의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냥 저는 이제 길을 가다가 문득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은 보시면은 보는 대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앞에 보이는 나무도 창조를 했고, 보면은 새와 또 곤충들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인데, 근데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그분이 나의 왕이시고 그분이 나의 주인이다. 그리고 그는 나의 백성이라고 부른다. 되게 저는 알고 있지만 매번 새롭게 감회가 오거든요. 혹시 성도님들은 그러십니까? 예. 이제 성경을 보다 보면 우리는 자주 그런 묵상을 하게 됩니다. 정말 그 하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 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자녀구나, 그리고 백성이구나를 생각을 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 이 하나님에 대해서 나온 좀 하나님이 나온 곳을 좀 같이 보고자 하는데 욥기 말씀 좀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욥기의 말씀 볼 텐데 욥기 38장 26절부터 33절까지입니다. 구약으로는 799페이지고요. 아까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거는 정말 그 하나님이, 우리는 그 하나님 백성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하나님 도대체 어떠한 하나님인지 조금 더 깊이 묵상하길 원합니다. 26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방울은 누가 낳았느냐? 얼음은 누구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낳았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네가 묘성을 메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 수 있느냐? 너는 별자리를 각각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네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이 말씀은 정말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이 욥기 말씀은 잘 알다시피 그 욥이 시험을 받는 장면입니다. 마귀에게. 욥이 이 믿음이 출중한 것을 보고 마귀가 욥의 그 하나님께 가서 그 욥을 시험해도 되냐고 물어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시험을 허락하셨고 욥은 땅바닥까지 자신의 자체가 자신이 낮아지게 됩니다. 정말 실제로 낮아지게 되죠. 많은 병도 걸리고 많은 재산도 잃고 그런 가운데 이 욥이란 사람은 그 하나님 앞에 모든 감정을 쏟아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 이 말씀하신 거죠. 그 욥에게 위로의 말씀보다는 그 욥에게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내가 이 지은 만물이고 내가 창조주다라고 하면서 자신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시고 정말 높으시고 정말 그 존귀하신 분임을 우리가 생각하길 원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참 그 하나님이 참 위대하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저는 가끔 삶을 살아갈 때는 그렇지 않은 사람처럼 살아가곤 합니다. 성도님들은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연약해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가끔 사람은 미래가 보이지 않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성도님들은 그러십니까? 네. 그리고 가끔은 제 지갑이 얇아지고 돈이 없어질 때쯤이면은 저 또한 또 두려움에 휩싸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 아버지가 창조주시고 그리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라는 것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특별 대우받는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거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이 있음에도 그 하나님 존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겠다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을 보이시고, 그리고 미련한 사랑을, 우리가 보기에는 미련한 사랑을 보이십니다. 바로 이유가 우리가 그의 백성이기 때문인데, 성도님들 아마 제가 영화가 있는데 영화를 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원라인이라고 그 영화가 하나 있는데 그 내용 중에 한 대사가 있는데 그 대사는 이렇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 영화의 주인공의 삶이 어땠냐면은 그 주인공은 그 삶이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자신이 가난했고 부모님도 가난했고 그리고 자기가 커서도 가난했는데 이 가난의 이유가 뭐냐면은 이 주인공이 어렸을 때 죽기 직전에 있었습니다. 왜 죽기 직전에 있었냐? 이 콩팥을 이식받지 못하면은 이제 그 죽는 상황에 놓여 있었는데 그때 아버지가 그 아들을 위해서 콩팥을 줍니다. 그런데 처음에 콩팥 하나 줬었을 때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치지 않고 그 아버지는 어떻게 했냐면은 자신의 다른 콩팥 하나를 더 줍니다. 근데 더 줄 때 그 모든 돈을 끌어서 사채까지 쓰면서 끌어서 그 아들을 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아버지가 왜 그랬는지 대해서 묻는 그런 대사가 있는데 저는 이 영화의 한 대사가 생각나면서 이게 바로 그 하나님의 마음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자신과 같던 그 아들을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이렇게 할 이유는 없습니다. 사실 책임도 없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딱 끝내버리고 다시 창조하셔도 마땅하지만, 그렇지만 너무나 우리를 사랑해서 다시금 자신 앞에 서고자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셨습니다. 이것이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데, 첫 번째는 그 하나님이 누구인지 대해서고, 그 다음에 우리는 그 하나님 백성으로서 어떠한 사랑을 받았는지 같이 나누고 싶었습니다. 우리 한번 시편 1절에서 19절까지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할 텐데, 시편 22편 1절부터 9절까지인데 이 이야기는, 이 말씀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그 마음이 담긴 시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에게 이런 사랑을 주셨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교독으로 읽어볼 텐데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 성도님들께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를 보는 자마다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오직 주께서 나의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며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시옵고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가 없나이다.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은 이이다.
나는 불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헐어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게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지고 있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신음을 하늘에서 들으시어 내 힘이 없을 때에 샘에서 도와주소서.
네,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정말 그 주님께서 그 마음으로 어떤 마음을 품으셨습니까? 정말 우리를 사랑하고자 자신의 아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대신 죽기까지 하셨고, 정말 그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대신해 정말 그 하나님께 버림받고 사람에게도 버림받고 조롱거리가 되고 참 그런 예수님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은 백성인지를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존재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영원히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제가 한번 시편 100편 4절에서 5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시편 100편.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 사랑이라는 게 사랑 감정처럼 그저 며칠 가지 못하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온전한 사랑입니다. 영원히 이루어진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한번 생각해 볼 때 만약에 일회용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잠시 사랑하는 존재였다면 우리는 얼마나 낙담하며 고통 가운데 살았겠습니까? 그래서 좀 한번 상상을 해봤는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래 한 달 내가 너를 용서해 줄게 라고 하거나 그래 내가 조금 더 봐줘서 한 1년? 아니야 2년 정도 내가 봐줄게 라고 했다라면은 저는 그 매일매일 삶 가운데 정말 그 고통 가운데 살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행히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베푸셨습니까? 바로 이렇게 영원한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항상 나오는 구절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항상 외우고 생각하는 묵상하는 구절 있지 않습니까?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사랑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랑은 영원하다는 거죠. 그리고 더욱더 감사한 것은 이 사랑이 우리에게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에게도 이어지고 모든 세대에 이르러서 대대에 이르러서 그것이 전파되고 그리고 끝까지 그 사랑이 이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가 만약에 그냥 이 하나님께서 우리까지만 용서해 줄게라고 한다면 그 또한 힘들고 고통스럽지 않겠습니까? 그 자녀는 만약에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하면은 우리는 얼마나 고통 가운데 살았겠습니까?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그 보여주신 그 사랑은 바로 이렇게 영원한 사랑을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나누고 싶었습니다. 다시 한번 더 좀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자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지음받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그 예배를 할 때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있어야 한다는 것을 알아야 하며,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왕이 누구인지, 그리고 우리의 사랑, 우리에게 어떤 사랑을 보이셨는지 우리가 그것을 생각하며 묵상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사랑이 영원한 사랑임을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이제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너무나 잘 아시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도 그렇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의 주권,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다 알지만, 그럼에도 제가 이 말씀을 또 생각하고 묵상했던 이유는 이 말씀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저는 그 삶이 더욱더 깊어지고 그리고 그 감사가 깊어지고 정말 그 사랑이 깊어짐을 생각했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당연하지만 우리는 매일을 살면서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과 그리고 우리는 어떤 존재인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쉬운 문제일수록 어떻습니까? 틀리기 마련이고 실수하기 마련입니다. 근데 우리 이 삶이 정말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음이라는 이것이 쉬워 보일지 몰라도 우리는 항상 그것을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항상 감사하며 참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 이 시편에 나오는 말씀처럼 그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정말 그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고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그 이유는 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 우리를 창조에 우리를 책임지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 알기 때문에 참 우리는 정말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고백드립니다. 참 우리 이 삶 가운데 우리가 알지만 당연하게 여기지만 그것을 또 매일같이 묵상하고 생각하며 우리가 또 하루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렸습니다.